안녕하세요. 인포스마트의 분석 통계입니다. 이번 주제는 세계인구 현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계인구 추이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세계 인구는 팔십억 명에서 이천사십 년에는 구십이억 명으로 십이 점 오 퍼센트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천칠십 년 세계 인구는 백삼억 명으로 이천이십이 년 대비 이십팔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천이십이 년 대륙별 인구를 살펴보면 일 위는 단연 아시아로 인구가 사십칠억 삼천 명, 이 위는 아프리카로 십사억 삼천 명, 삼 위는 칠억 오천 명인 유럽이 되었으며 이천사십 년 대륙별 인구는 일 위는 아시아가 사억 오천 명 증가한 오십일억 팔천 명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 위는 아프리카로 육억 칠천 명이 증가한 이십일억 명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삼 위가 예상되는 라틴 아메리카는 칠억 사천 명으로 칠천 명 정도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. 따라서 아시아 인구는 꾸준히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나 증가율은 완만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며 아프리카는 증가율이 이천사십 년에는 이천이십이 년 대비 사십육 점 구 퍼센트, 이천칠십 년에는 오십이 점 구 퍼센트로 폭발적인 증가가 예상될 것으로 판단됩니다. 다음은 국가별 인구 탑 파이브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기준 국가별 인구 일 위는 단연 중국으로 십사억 이천육백만 명, 이 위는 인도로 십사억 천칠백만 명, 삼 위는 미국으로 삼억 삼천팔백만 명이 되겠으며 사 위는 인도네시아, 오 위는 파키스탄이 되겠습니다. 이천사십 년 기준 국가별 인구 예상 일 위는 인도가 십육억 천이백만 명으로 중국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 위는 중국으로 십삼억 칠천팔백만 명, 삼 위는 미국으로 삼억 육천칠백만 명 되겠으며 사 위는 파키스탄, 오 위는 나이지리아가 되겠습니다. 다음은 세계 고령화 인구 구조입니다. 세계 인구의 고령화 비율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의 고령화 비율이 구 점 팔 퍼센트이던 게 이천사십 년에는 십사 점 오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이천칠십 년에는 이십 점 일 퍼센트로 꾸준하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대륙별 고령화 비율을 살펴보면 일 위는 유럽으로 십구 점 육 퍼센트 기록하였으며 이천사십 년에는 이십육 점 이 퍼센트, 이천칠십 년에는 삼십 점 팔 퍼센트로 꾸준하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 위는 북아메리카로 십칠 점 삼 퍼센트, 이천사십 년에는 이십이 점 육 퍼센트, 이천칠십 년에는 이십칠 점 칠 퍼센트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특이한 점은 라틴 아메리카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구 점 이 퍼센트이던 고령화 비율이 이천사십 년에는 십오 점 일 퍼센트, 이천칠십 년에는 이십육 점 삼 퍼센트로 급속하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상으로 인포스마트의 분석 통계를 마치겠습니다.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